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차표와 항공권 예매하기를 학습하겠습니다. 네, 인터넷 실행하시고 네, 렛츠코레일 사이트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차표 예매하기에서 렛츠코레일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어, 간편하게 첫 화면에서 우리가 승차권 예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출발역 현재 서울, 도착역 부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내가 갈 곳을 지정해 줄게요. 네, 내가 서울에서 출발해서 음, 강릉으로 간다. 그러면 강릉을 지정해 주시고 출발일, 출발일을 달력을 누르셔서 구월, 구월 십팔 일 날 출발해서 지정해 주시고 인원 어른 세 명이 가면 세 명 해서 승차권 예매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승차권 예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시간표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 분홍색은 케이티엑스로 지금 시간이 나와 있죠. 다섯 시 십일 분부터 쭉 시간이 있고, 네, 벌써 여기 이런 거는 다 매진이 됐네요. 매진이 돼 있고, 그래서 내가 출발하려는 시간을 보시면 어, 내가 네 시 일 분에 출발하는 걸 타려고 한다 할 때 보시면 특실, 일반실, 유, 유아실이 있어요. 그래서 유아실을 내가 예매할 거는 일반실을 예매하실 때 좌석부터 선택해 줄게요. 좌석 선택 누르시면 이제 좌석이 쭉 번호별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예매 방향이 순방향이 있고 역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차가 가는 방향으로 돼 있는 거를 원할 때는 그걸 선택하시고 좌석을 네, 창가로 하실 때 하나, 둘, 세 개 네. 그래서 여기 몇 호차로 갈 건지 몇 호차 선택하신 다음에 그래서 삼 호, 삼, 삼 에이, 오 에이, 사 에이 석을 선택하시고 선택좌석 예약하기 누르시면은 코레일 멤버십 로그인이 있어요. 그래서 멤버십 회원가입을 먼저 하셔야 되고, 이제 저는 회원가입이 돼 있어서 한번 번호를 넣어 보겠습니다. 네. 하시고 확인. 이렇게 해서 어, 가, 예매를 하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 미등록 고객으로 예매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름하고 이렇게 넣어서 확인 버튼 눌러 볼게요. 네, 그래서 여기 팝업에 이십 분 이내 결제하셔야 승차권 구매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예약하기 할인 선택이 있어요. 그래서 아래를 보시면은 네, 총 결제 금액, 예약 매수, 도착 시간, 출발 시간 쭉 있고, 내가 선택한 게 맞나 다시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이제 결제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제하기, 네, 결제하기 들어가셔서 결제하실 때는 간편 현금 결제가 있고, 어, 신용카드 결제, 계좌 이체 하는 방법이 있고, 포인트로 구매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신용카드로 결제하실 때는 신용카드를 클릭하셔서 신용카드 번호 쓰시고, 유효기간 쓰시고, 비밀번호 쓰고, 주민번호 앞자리, 인증번호 쓰셔서, 그래서 발권하기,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체크하시고 발권하기 하면은 예약이 되죠. 그래서 여기 예약 예매하기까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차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편리할 거예요. 그래서 기차 예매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인터넷 실행하시고 이번에는 항공권 예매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대한항공 써주시고요. 네, 쭉 보시면 대한항공 홈페이지를 검색해준 주소줄을 클릭해줘요. 클릭해 주셔서 네, 예매를 자주 사용하는 메뉴가 이렇게 앞에 보이죠. 그러면 여기에 예매 어, 지금 왕복으로 왕복으로 서울 서울에 지금 음, 김포에서 출발할게요. 김포에서 출발하고 도착지는 우리 제주도로 제주도 하셔서 가는 날 오는 날 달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십구 일 날 출발해서 네, 여기는 시월로 시월로 지정해 주시고 어, 삼, 삼 일 날 도착하는 걸로 해서 선택해 볼게요. 선택. 그래서 성인 네, 두 명, 소아 한 명 해서 항공편 조회 클릭하시고 네, 계속 단추 눌러주시고요. 안내사항 읽어보시고 계속 네, 누르시면은 이렇게 시간표가 나와요. 그래서 항공편 가격하고 시간표가 나왔을 때 내가 출발하는 날짜가 어, 지금 이른 시간하고 지금 다 예매가 끝났네요. 지금 그래서 잔여석이 거의 없어요. 추석 전날이라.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거는 음, 열 시, 열 시 삼십오 분. 네, 가격도 제일 비싸죠. 네, 이거 선택하시고 그럼 합계 금액이 여기 나왔죠. 또 오는 날, 오는 날도 오, 좌석이 없네요. 지금 선택한 날에 좌석이 없어요. 좌석이 없고 어, 이른 시간에 지금 제일 비싼 가격으로 그래서 지금 이거를 선택하고 열한 시 삼십오 분 거. 그래서 회원가입 되신 분은 회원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회원가입 안 하신 분은 비회원으로 진행하기.
하셔서 개인정보에 동의, 동의 해주셔서 동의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래서 승객에 대한 탑승객 정보를 다 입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인 남자, 이름, 성, 생년월일, 국적 다 쓰시고 또 성인이 이렇게 체크해서 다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총 가격, 가격이 나와 있는데 거기서 지금 구매하기 버튼 눌러서 결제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기차표 예매하는 거나 항공권 예매하는 거는 어, 거의 비슷한 단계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예매를 하셔서 어, 추석 연휴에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우리 기차, 기차표 예매하는 거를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기차표와 항공권 예매하기를 학습하였습니다. 실습으로 즐거운 여행 갈 때나 어, 고향 방문하실 때 기차표나 비행기표 예매하기를 회원가입하셔서 직접 해보세요.